잠시 후 신랑 신부님이 직접 정성스레 준비하신 하객분들을 위한 축가 영상이 시작되오니 많은 박수와 격려 부탁드립니다.
우리 오늘 결혼합니다. 오늘 나는 신랑입니다. 여기 있는 예쁜 여자가 내 신부가 될 거예요. 우리 잘 어울리죠. 한 쌍의 원앙처럼 축복하러 온 사람들 앞에 백년가약을 맹세해요. 우리가 오늘 드디어 결혼해요. 많은 사람 축복 속에서 잘 살게요. 맹세해요. 평생을 함께 할게요. 내 신부만 바라보면서 내 아이를 예쁘게 키우면서 매일매일 행복하게 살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선 저희가 시작하는 첫 자리에 많은 하객 여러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장인어른, 장모님, 저희의 결혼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믿음직스럽고 멋진 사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은하는 제가 확실하게 책임지고 고생 안 시키고 잘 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님, 아버님, 우선 이렇게 오빠를 훌륭하고 멋지게 키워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이쁘고 행복한 가정 이룰 수 있게 오빠와 함께 노력하면서 잘 살겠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사랑합니다.
장인어른, 장모님, 사랑합니다.
우리 잘 어울리죠. 한 쌍의 꽃처럼 축복하러 온 사람들 앞에 그냥 가약을 맹세해요. 우리가 오늘 드디어 결혼해요. 많은 사람 축복 속에서 잘 살게요. 맹세해요. 평생을 함께 한다고 내 신랑을 존경하면서 내 아이를 예쁘게 키우면서 매일매일 행복하게 살 거예요.
사랑해 너를 사랑해 사랑해 나에게 너뿐이야. 사랑해 내 모든 전부를 너에게 줄 거야. 우리가 오늘 드디어 부부 됐죠. 많은 사람 축복 속에서 이 순간이 내 생에서 눈물 나도록 좋아요. 평생토록 함께 하면서 이 사람만 아끼고 바라보며 매일매일 행복하게 잘 살게요.
아버지 그리고 할머니, 늘 표현이 서툴러서 이런 편지를 읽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laughs> 쑥스럽네요. 철없고 어리기만 했던 아들 어느새 이렇게 커서 장가갑니다. 오랜 세월 힘든 내색 없이 이렇게 잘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이제 저희와 함께 재밌고 즐겁게 그리고 오래오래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옆에서 좋은 말씀만 해주시고 많은 사랑 주신 것처럼 저도 배운 대로 새로운 이 가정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희가 행복하게 예쁘게 잘 사는 것이 최고의 효도라고 생각해요. 앞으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 지켜봐 주세요. 결혼하고 열심히 효도하면서 주신 사랑 갚아 나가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존재만으로도 힘이 되는 사랑하는 우리 엄마 아빠, 그동안 누구보다 귀하게 정성껏 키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다 크고도 아직 철부지 딸인 것 같아 죄송한 마음부터 앞서네요. 사랑 듬뿍 주시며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도 오늘 이 자리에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엄마 아빠 귀하게 키워주신 만큼 좋은 사람으로서, 두 분의 딸로서, 그리고 한 사람의 아내로서, 한 아이의 엄마로서 예쁘고 행복하게 가정 꾸리고 잘 살게요. 우리 가족 지금보다 더 가깝게 서로 아끼며 즐겁게 살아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이렇게 끝났고요.
식사하러 가시기 전에 사진 촬영 잊지 말아 주시고요.
저희 알콩달콩 행복하게 감사합니다.
저희 알콩달콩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직접 축가를 준비해주신 신랑 신부님에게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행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